ABAblock.
안녕하세요. 심플스텝입니다. 혹시 예전에 밥 아저씨 기억나시나요? 정말 쉽죠? 라고 하면서 그림을 그리시던 그분 말이에요. 쉽다고 했지만 사실은 꽤 어려웠던 그림 그리기였습니다. 혹시나 저희 52주차 강의 또한 쉽다고는 하지만 어려운 과정이 아닐까 걱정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저희는 정말로 쉽고 재미있게 그리고 체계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부터 꼭 해야 하는 과제들로 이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지금은 서서히 조금씩 아이들과 책상 앞으로 다가가기 위한 그리고 ABA를 시작함에 있어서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과제들이라고 이해하여 주셨으면 합니다. 점차적으로 이후에는 정말 예쁘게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고 책을 읽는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기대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52주 홈 프로그램 프로젝트 4주차 강의를 시작합니다. 지난주에는 언어 발달을 위한 호명 반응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에는 안전관리, 사회적 신호에 대한 이해, 규칙 이해와 준수에 대한 선행을 위한 이리와 라는 요청에 대한 반응할 수 있는 과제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일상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아이들과 여러 장소를 방문할 때 부모님들은 어떤 말씀을 많이 하셨을까요? 아마도 다양한 단어 중에 반드시 이리와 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우리 아이들은 이리와 라고 했을 때 바로바로 반응을 했을까요? 아마도 비일관적으로 올 때도 아닐 때도 있었을 거예요. 또한 이걸 왜 배워야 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리와 라는 단어는 화자와 청자를 구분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배워야 하는 과제입니다. 호명 반응과 연계하여 화자, 즉 말하는 사람이 누군지 내가 듣는 입장에서 해야 하는 행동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반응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과제입니다. 1주차에 가져가라는 과제 기억하시죠? 그 과제는 반드시 가져갈 수밖에 없는 사물을 반응하는 과제였다면 이번 주차의 과제부터는 행동을 만들어 나가는 지시 따르기의 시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리와 라는 단어는 두 가지 측면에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안전관리 측면에서 특정 단어가 들렸을 때 반드시 해야 하는 행동을 시작하는 것을 교육하는 첫걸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차량에 접근할 때 그리고 위험 물건의 제지와 같은 상황에서 듣는 순간 주저없이 행동을 시작할 수 있게 해서 생활 속에서 청자로서 안전에 대한 반응을 할 수 있도록 페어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발달적인 측면에서 지시의 기초적인 반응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신호에 대한 인식을 시작하게 하여 더 나아가서는 공동체, 즉 어린이집 또는 학교와 같은 환경에서 특정 청자의 요청을 따라 규칙을 이해하고 준수하는 행동을 형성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이리와라는 단어가 가지는 의미는 가장 단순하지만 가장 다양한 분야의 발달의 시작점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이리와에 대한 반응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조용하고 안전한 공간에서 아이가 넘어질 만한 사물들을 제거하여 다치지 않도록 환경을 조성합니다. 그리고 아이의 컨디션이 제일 좋은 시간을 선택합니다. 졸리거나 피곤할 때는 아무리 좋은 강아지가 준비되어도 아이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짧은 거리에서 위치를 지정하여 줍니다. 한 번의 부모님과 아이가 일정 거리의 의자에 마주 앉아서 이리와 라고 말씀하시면 부모님이 앉아 계신 의자로 이동을 하는 연습을 합니다. 초기에 장소가 지정되지 않으면 아이는 어느 곳으로 가야 할지 매우 혼란스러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리와 라고 말하실 때 특정 제스처, 즉 팔을 벌려서 안아주시려는 신호와 같은 제스처를 보여주셔도 좋습니다. 이 제스처는 아이가 자연스럽게 반응을 한다면 유지하셔도 좋고 점차적으로 사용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신 뒤에는 이리와 라는 단어에 아이가 반응하여 다가온다면 좋아하는 장난감이나 맛있는 걸 주시거나 일반적인 상황보다 더 포근하게 안아주고 칭찬해 주세요. 이렇게 반응을 만들어 나가신 다음에는 부모님 두 분이 나란히 앉아 계실 때 이제 예를 들어서 엄마와 아빠가 둘 다 앉아 계신 상황에서 엄마가 부르면 엄마에게, 아빠가 부르면 아빠에게 갈 수 있도록 연습해 주세요. 나중에 아이가 나에게 말하는 화자와 그 목적을 이해하는 데 기초가 될 겁니다. 다음에는 점차적으로 옆방 혹은 집안의 다른 장소에서 부르신 후 반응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의미 없이 부를 때 이리와, 이리와를 계속해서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아이가 이리와 라는 단어에 반응을 하여 다가온다면 그 장소에 맞는 행동을 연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를 들어서 거실에서 이리와 라고 말씀하신다면 재미있는 TV 프로그램을, 그리고 주방에서 이리와 라를 사용하신다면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같이 먹는 것과 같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아이에게 행동을 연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강압적인 어조나 명령형의 어조는 아이가 반응하기를 거부할 수도 있으니 차분하고 부드러운 어조를 사용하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그 이후에 이리와 라는 단어에 대해서 아이가 잘 반응을 해주고 일관성 있게 응답을 해준다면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하는 제재 상황, 이제 예를 들어서 횡단보도를 건너갈 때, 마트에서 계산할 때 물건을 만지지 않고 부모님 곁으로 다가와야 하는 것과 같은 상황에서도 확대해 주시고, 아이가 규칙의 맥락에서도 이리와 라는 단어의 행동을 시작한다면 그때에도 칭찬과 보상은 항상 수반되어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말아 주셨으면 합니다.
이 과제는 에이블스의 수협협조 영역인 A5, 그리고 수용언어의 영역인 C7, 그리고 VB-MAPP의 청자 반응의 3의 B 영역에 해당됩니다. 그럼 말씀드린 상황에서의 시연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연 영상은 처음에는 이리와를 배우는 구조적인 환경과 자연스러운 환경, 그리고 놀이를 통한 규칙의 확대 세 가지 영상으로 나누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에 이리와를 배울 때의 상황, 의자에서 이동하기입니다.
이리와. 와, 잘했다.
만약에 의자에서 앉는 것을 싫어하는 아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훌라후프와 같은 동그란 원안에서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처음에는 짧은 거리인 1m, 그리고 방의 끝의 거리 정도인 3m까지 늘려나갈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복해도 이리와라는 단어에 반응하기 어려울 때에는 거리를 줄이시고 강화제를 직접 보여줍니다. 부모님께서 함께 과제를 하신다면 예를 들어서 아빠가 부르시고 엄마가 아이를 가볍게 손을 잡아서 아빠에게 이동할 수 있도록 신체적으로 촉구하시면서 연습을 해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이동거리를 넓혀가는 자연스러운 환경입니다.
이리와. 여기. <laughs> 이리와. 여기. 잘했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는 놀이를 통한 규칙과 제지 상황의 이해에 관한 영상입니다.
알았지?
이번에는 엄청 천천히 한 거야. 누가 더 천천히 걷나?
살금살금. 초록색. 살금살금. 빨강. 그렇지. 초록색. 빨강. 자, 초록. 천천천천천. 멈춰라. 초록. 멈춰라. 됐다.
이렇게 처음에 이리와 라는 단어에 대한 행동의 시작에서부터 규칙을 이해할 수 있도록 반복해서 아이의 반응을 확대해 나갈 수 있도록 계획해 주시면 됩니다. 이리와 라는 단어는 아이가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안정감입니다. 지시 따르기의 구체적인 시작에 앞서서 나를 보호해주고 가장 사랑해주는 부모님의 곁에서 함께하는 것을 이해하고 여러 가지 소리가 혼재된 복잡한 상황에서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을 찾아 이동하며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그것이 이리와라는 단어가 가진 가장 큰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주에는 ABA 꼭 모방하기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심플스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 뿌잉뿌잉.